누가 이겨? 내가 순종하는 쪽이 이기는 거야. 항상 이 영의 세계의 법칙이 있어요. 로마서 6장 16절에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돼야 돼. 이게 내가 죄에 내가 순종을 하게 되면 마귀한테 내가 종이 되어버리는 거야. 내가 성령님한테 순종을 하면 성령이 나의 주인이 되는 거고. 법칙이에요, 이게. 이 세상도 그렇잖아요. 싸워서 이긴 자가 전리품을 갖잖아요. 이게 법칙이에요, 이게. 그렇듯이 영의 세계에서도 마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내가 이 행동을 하게 되고 마음을 먹으면 마귀의 소속이 돼버리는 거야. 요한 3서 1장 8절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. 가로해 놓고 목사는 괜찮아 써 있는 게 없잖아. 누구든지 죄를 지면 그냥 그냥 간다 이거야. 죄를 지면. 사도행전 4장 30절에 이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했냐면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. 왜? 이게 없이는 안 되니까. 이게 초대교회의 기도 형태예요. 그러니까 땅이 지진을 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응답이 떨어지며 그들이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더라. 지금 영적인 세계가 안 열린 사람에게는 살아계신 주님이 안 보이지요. 천국 지옥이 안 보이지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병이 낫고 기적이 나타나면 보이는 거예요. 지금 이것이 돼야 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왜 안 돼? 그래서 여기 오신 분은 기름 부음을 아는 분들이야. 근데 왜 안 돼? 제가 얘기했잖아요. 충만하게 받더라는 거예요. 충만해야 하는. 충만해. 아직도 사탄의 세력에 내가 자유토를 못하는 거예요. 주님은 이 기름 부음의 충만한 상태를 뭐라고 했냐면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얘기해요. 너희는 이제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. 무당들이 사역을 할 때 보면 뭐냐면 비나이다 비나이다 누구께 비나이다 하며 지랄하고 막 빌어대요. 막 싹싹 손을 비벼대는데 이 영의 세계가 우리하고는 완전히 달라요. 예수님은 뭐냐면 엄히 꾸짖고 묶임을 받고 떠날지어다 하면서 선포를 해요. 왕같이. 소녀야 일어나라. 나사로야 나오너라. 막 선포를 해요. 왕이요, 왕같이. 제사장은 뭐야? 옛날에 제사장은 우리 일반인들은 전부 다 하나님과 독대를 할 수가 없었어. 제사장을 통해서만이야. 그래서 지금도 천주교에 가면 지금도 고해성사를 하고 지금도 직접적으로 한다고 생각을 안 해. 근데 아니래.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휘장이 확 갈라졌어. 그래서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것들은. 이제 우리는 직접 제사장이 되었고 직접.